파스타의 달인. 자정이 다 돼서 퇴근한 우리 요리사 큰아들이 파스타를 해주겠답니다. 해주는 게 아니라 해 먹겠답니다. 매운 향이 팍 나는 걸로 봤을 때는 분명히 냉동실에 얼려둔 풋고추를 썰어 넣은 것 같아요. 맞지?
쌈장 파스타입니다.
아, 그래?
돼지고기엔 쌈장이지.
그렇지. 쌈장 파스타? 돼지고기 쌈장 파스타? 오, 대박이다. 너도 잘한다. 야, 큰아들, 작은아들 둘 다 요리사니까 기가 막히게 좋다. 구경만 해도 좋아. 쌈장 파스타? 돼지고기 쌈장 파스타? 어, 지금 들어간 게 뭐야? 아하, 새송이구나. 돼지고기 새송이 쌈장 파스타네.
많이 했어 벌써 아니야.
한 번만 보여줘봐. 오, 신기하다. 진짜 신기하다. 야, 어떻게 그게 되니?
하다 보면 됩니다. 그리고
자, 소스가 익어가는 동안에, 오! 근데 파스타 면 삶을 때 기름을 왜 넣어?
그러면
응.
그래야지 면이 꺼내서도 금방 안 마르고 코팅이 되는 거예요.
아, 그래야 꺼냈을 때도, 물에 데쳤을 때도 면이 마르지 않고 촉촉하면서 쫄깃쫄깃하구나.
그리고 소스랑 더 잘 섞여요.
소스랑 더 잘 섞이고. 다 이유가 있었군.
아이고, 잠깐만. 파스타 면을 잠깐만 조금 먹어보고.
아, 면을 데치지 않고 바로 넣는 거야? 난 네가 해주는 파스타 진짜 먹고 싶었는데 지금 한밤중이라서 못 먹겠다. 아, 육수도 넣는 거야?
그러게 색이 좀 안 난다, 그지? 케찹 이런 건 안 넣어? 나 토마토 넣은 파스타 좋아하는데.
이거는 이제 <clears throat> 쌈장 파스타라서
아, 쌈장 파스타라서 그런 거 안 들어가고. 오늘 좀 매콤하다?
매운 걸 드셔야 돼요. 매운 게 땡기네요. 지금 열일했더니.
그래? 매운 쌈장 파스타가 딱이네? 오, 대박. 담을 때 그렇게 넣는 거야? 어머나.
나온다 이거 조금씩 해야 돼.
아, 올리브유를 넣어야 돼?
됐어 됐어 됐어. 애호박 썰어 놓은 게? 내가 산 거? 이야. 드시는 건데? 드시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 면 먹는 소리 좋다. 어떤 맛이야? 응?
어, 무슨 맛이지 이게?
<laughs> 무슨 맛이지? 내가 먹어볼까?
근데 고기 간이 잘 뱄는데?
엄마가 한번 먹어볼게.
먹어보니까?
요리사가 있으니까 파스타 만든 경력이 얼마냐? 나도 한번 먹어봐야지.
이게 애송이 파스타 아니야?
아니, 쌈장 파스타래.
애송이 파스타.
오, 완전.
<laughs> 애호박이랑 새송이.
아, 맞네. <laughs> 그러네. 애호박이랑 송이가 들어갔으니까 애송이 파스타. 자, 이 엄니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맛이 어떤지 내가 말해주겠어. 엄청 매울 것 같아. 짜자. 이야.
버섯.
먹는다?
대파랑 넣으면 맛있겠다. 애호박 드셔. 야, 파스타 언제 삶았대?
쌈장이 들어가서 더 좋아.
새송이 남은 거 딱 잘 썼네, 유용하게.
느끼하지 않고 매콤하면서 쌈장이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익숙한 맛이다. 야, 완전 맛있어. 나 한 입, 딱 한 젓가락 더 먹을래.
엄마 앉아서 먹어. 응? 앉아서 먹어.
아니야, 아니야, 됐어.
마음이 불편해서 그래. 앉아서 먹어.
오! 얘가 따라온다? 얘가
이거도 같이 먹어봐요. 응?
나한테로 따라오고 있어.
애송이도 같이 먹어봐. 애송이.
야.
여기.
<laughs> 애송이 짜파게티 딱 좋다.
이거.
애송이 쌈장 짜파게티. 괜찮다. 이름도 잘 지었다.
짜파게티는
아니다. <laughs>
짜장이 짜파게티.
짜파게티 아니고 파스타, 애송이파스타.
그러니까.
애송이 쌈장 파스타. 이름 정했어. 애송이 쌈장 파스타.
올리브오일 넣기 잘했지? 마지막에.
올리브유가 압권이다. 완전 맛있어. 먹는다?
흘렸네. <clears throat> 엑스트라 버진 향인가 이게?
이 새송이가 식감이 좋더라고.
앉아 드세요, 여기.
이게 대파가 아니라 애호박이구나.
매콤하니? 아주. 어우.
아빠 주무시나? 응?
소리 들리는 것 같아.
영화.
넷플릭스 본다고?
여기서 봐봐요. 재밌어. 그렇네.
다 먹었다.
내일 저녁에 우리 다 시간이 믿나? 뭐 시간이?
왜?
엄마가 안
내일 윷놀이 한 판 하자고?